이제 다음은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한 해 동안 목회자로서 모범이 되신 분께 수여하는 2025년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목회자상입니다. 수상하시게 되는 분은 윤광모 목사님이십니다. 윤광모 목사님은 경기도 연천에서 우정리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며 지역 어르신 주민들을 섬기며 목회 활동을 펼치고 계십니다. 2024년에 교회가 화재로 전소되는 아픔이 있었음에도 낙심치 않고 다시 예배를 세우며 지역사회와 성도를 향한 사명을 묵묵히 이어오셨습니다. 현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영총회 총회장으로 교단을 섬기고 계십니다. 2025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목회자상. 잠시 잠깐만, 잠깐만. 꽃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상패 수여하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영총회 한기총 공동회장 윤광모 목사, 귀하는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고자 헌신적인 수고와 열정을 다해 섬겨오셨습니다. 한국교회 연합운동의 방향을 제시하시고 화합과 상생, 공정과 일치를 향한 건강한 비전을 펼치시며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목회자의 표본을 세우심으로 한국교회가 깊이 존경하는 지도자로 자리하셨습니다. 이에 한국교회를 대표하여 감사의 마음을 담아 2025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목회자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6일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고경환 목사. 또 한 분의 목회자상을 수상하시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예장교역 정통총회 총회장이신 조윤희 목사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죠. 조윤희 목사님은 2018년 교회를 개척하셔서 목사 안수 100명을 줬고 52개의 교회를 설립하셨습니다. 지금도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상패는 내용은 같습니다.
선교사 상입니다. 잠깐만 조금 더 이제 사진 찍으실 시간은 조금 있으시니까 끝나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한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예, 좀 이따. 자, 정명규 선교사님 등단해 주시죠. 정명규 선교사님은 아이티 대지진 때 그 현장에서 고아와 부상자들 섬기셨고 현재는 캄보디아 현지에서 선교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2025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선교인상 캄보디아 정명규 선교사 귀하께서는 복음의 사명을 따라 캄보디아 현지에서 영혼 구원과 섬김의 사역에 헌신하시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삶으로 증거하셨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수고와 인내로 현지 교회와 공동체를 세우며 한국교회의 선교적 사명을 빛내는 귀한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그 헌신과 충성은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아름다운 본이 되었으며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이에 한국교회를 대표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2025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선교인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6일 한기총 대표회장 고경환 목사. 예. 자, 또 한 분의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오삼열 선교사님. 예, 오삼열 선교사님은 방글라데시에서 선교 활동을 크게 하고 계십니다. 시간 관계상 내용은 비슷하기 때문에 상패 전달로 마치겠습니다. 한 분 더 시상하겠습니다. 이번에 수상하신 분은 서울경찰청 정두영 경감이십니다. 정두영 경감님은 서울청에서 경찰 선교에 앞장서고 계시고 교공중앙협의회 연합회에서 전국 권역별 순회 예배를 추진하고 계시며 또 기독경찰을 지원하고 중보기도팀을 운영하면서 경찰 복음화를 위해 많은 수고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 격려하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자분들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새누리 유주영 국장님, 크리스찬 투데이 이대웅 국장님, 내용은 거의 비슷하니까요. 예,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대웅 국장님이십니다. 혹시 윤한기 목사님 오셨나요? 예. 그러면은 광고를 먼저 하시도록 하죠. 예. 이의연 실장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순서를 맡아주신 교계 지도자 여러분과 귀한 걸음으로 참석해 주신 모든 귀빈 및 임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장학생 여러분과 2025년 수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아낌없이 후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행사 소식을 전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기총은 앞으로도 한국교회 연합과 복음 사명을 위해 맡겨진 역할을 성실하고 책임있게 감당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2026년 신년 할애 예배는 1월 12일 오전 11시 한국기독교연합회관 아가페홀에서 드려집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순서를 잠깐 바꿔서 케이크 커팅을 먼저 하겠습니다. 케이크 커팅 준비해 주시죠. 대표 회장님 그리고 순서를 담당하신 분, 또 내빈 여러분 나오셔서 케이크 커팅을 해 주시겠는데, 특별히 명예회장 되시는 이승영 목사님께서 축하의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커팅 하시겠습니다. 예, 위로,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손을 같이 맞잡으시고 커팅. 이 목사님 이쪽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다 되셨나요? 마지막 클라이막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제가 큰 소리로 하면은 여러분은 천적이 떠나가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윤원기 목사님 아직 안 오셨죠? 네, 그러면은 만찬 기도를 먼저 김웅도 목사님께서 해주시겠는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먹는 시간이 없다면 얼마나 무료할까요? 드디어 이제 식사를 하시게 됐습니다. 기도하시고 식사하시겠습니다.
식사 기도하겠습니다. 2025년 한국교회의 밤을 주최한 한기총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귀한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앞으로도 오경환 대표회장에게 은혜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잘 한기총과 믿음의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때를 따라 좋은 음식 주심을 감사합니다. 대접하는 손길도 축복하시고 여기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하늘의 이슬짐과 땅의 기름짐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을 받들어 감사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제가 시간을 보니까 시작에서 마치는 시간까지 1시간 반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많은 순서가 들어있었는데 너무나 감각 센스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모든 영광 우리 박수로 뜨겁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에스트로 김두석 패밀리 오픈식에서부터 계속 이제 식사 시간에도 연주를 해주실 텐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음총회 총회장을 지니시고 많은 히트곡을 내신 윤한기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이 시간 축가를 해 주실 텐데 우리 뜨거운 박수로 함성과 더불어 뜨거운 박수로 노래 찬양 청해 듣겠습니다. 윤 목사님의 찬양이 노래가 맞춰지면은 순서 담당하신 그리고 한기총 그리고 내빈 여러분 같이 기념 촬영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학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의 밤 2025년 이제 송년회와 함께 같이 이렇게 귀한 밤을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죠? 행복하시죠? 여러분, 제가 우리 한기총 있어서 행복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게 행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나는 하면 여러분이 뭐야 그러면 돼요. 행복합니다 하면은 반주가 나옵니다. 이제 행복합니다 소리가 지금은 반주가 안 나온대요. 자, 준비되셨어요? 나는 네, 여러분 행복하세요. 반주 부탁드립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예수 믿고 행복합니다. 기다리던 오늘 빛날이 왔어요. 행복한 날이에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 활짝 펴봐요. 가벼운 차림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해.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으면은 행복해야죠. 기다리던 오늘 빛날이 왔어요. 행복한 밤이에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 활짝 펴봐요. 가벼운 차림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다 같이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넷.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예수 믿고 행복합니다. 한 번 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예수 믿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할렐루야.
앵콜 들어왔습니다. 앵콜 하려면 확실하게 합시다. 앵콜! 저기 앵콜을 받아도 되는 게 사회자의 직분입니다. 받겠습니다. 왜냐? 지금 식사 나오는 시간이 있거든요. 준비가 그 말이에요. 예, 내 말 준비가 안 됐다는 거 아쉽습니다. 자, 옆 사람들 한번 인사하시죠. 잘 오셨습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주셔도 되겠습니다.